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셔가지고 사람들을 생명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를 보내주셨죠. 예. 그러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복종하고 예수님을 본받고 닮아감으로써 이 생명과 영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능칭무능의 할 수 있는 하나님, 또 하나님 인간에게 생명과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 원하시는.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생명도 얻고 복을 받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않아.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아니하고, 그러나 또 이 마귀의 말은 잘 들어. 마귀의 말은 잘 들어, 잘 들어요. 어. 이게 정말로 너무나도 이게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마귀의 말은 잘 들어. 마귀의 말은 잘 들어. 그래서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서는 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뱀의 유혹과 유혹에 뱀에 넘어가서 마귀의 말을 듣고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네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까지 높아지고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는 그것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고 따먹, 따먹었다 이 말이야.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마귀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그때부터 죄를 범하게 되고 또 모든 것을 뺏겨지게 되고 마귀의 종이 되게 되고 죄를 이제부터 이 마귀가 이 세상 임금이 되고 이 모든 것을 이제 마귀가 이제 지배하게 됐죠.
그래서 이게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명령은 영생이요 오직 하나님의 명령만만 순종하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오직 우리 아버지만 기쁘게 여기고 정말 이 아버지만 섬기고 순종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 본을 보인 것입니다. 본을 보인 것이요. 본을 보인. 그러므로 우리 죄를 사하시게 해서 우리를 구원하게 되고 생명을 주게 되신 거죠. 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마귀에게 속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 마귀에게 속, 속지 아니하는 자들보다 마귀에게 속고 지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안타까운 일이에요. 마귀에게 속고 마귀에게 지고 마귀의 종이 되고 마귀를 섬기고 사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마귀에게 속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에게 안 속으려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알므로써 마귀에게 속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절대로 마귀에게 속지 말고 속지 말고 속지 말고 마귀에게 지지 말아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라도 마귀한테 지지 말아요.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마귀한테 지지 말아요. 마귀에게 종이 되지 말아요. 마귀의 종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또 마귀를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이마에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마귀를 대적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마귀를 대적하여 마귀를 대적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성령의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었죠. 거기도 말이에요. 예수님께 본받고 바울사도를 본받으라 그 말씀이에요. 십칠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 본받으라.
바울 사도가 예수를 본받았고 이 예수를 본받은 바울 사도가 나를 본받으라 그랬어요. 우리는 바울 사도 같은 그런 사도를 본받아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본받아라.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를 눈여겨보라. 본받아라. 그리고 우리를 본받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면 안 돼요. 십자가. 그 십팔 절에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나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번 너희 빌립 교회 성도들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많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지 말고 오직 바울 사도 같은 사도를 본받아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지 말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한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면 망하는 거예요. 십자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것도 영원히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십자가로 원수로 행하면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에요. 멸망, 멸망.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면 멸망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면 멸망이다 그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을 육신의 육신대로 살면 멸망이다 그 말이에요. 멸망이다. 아유, 영원한 멸망이에요. 그들의 신은 배요. 배가 우상이에요. 물질이 우상이에요. 배와 신이 물질이 우상이 되면 안 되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겨야 될지입니다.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육신이 땅의 일을 생각만 생각하는 자니라. 땅의 일만 생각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십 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느니라. 하늘에 있느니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느니라. 하늘.
예, 거듭난 자가 하늘에서 났자는 거예요. 거듭난 자가 하늘에 시민권이 있고, 거듭난 자가 하늘에 소망을 두고, 거듭난 자가 하늘에 상을 보고 받다 하면 달려가는 거예요. 예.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땅에다 소망을 두지 말고 땅의 것만 위해서 살지 말고 오직 하늘에 소망을 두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돼요. 그 이십일 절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 우리의 낮은 흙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낮은 몸, 육신의 낮은 몸을 이제는 영광의 몸, 부활의 형체, 부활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은 우리로 예수님처럼 부활하지 못하면은 부활하지 못하고 심판의 부활에 지옥 가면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부활을 해야죠. 생명의 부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처럼 우리가 부활해서 우리가 정말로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면류관을 받고 예수님의 상을 받고 천국의 넉넉히 들어가고 정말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에게 복종하여 예수님에게 복종. 예수님에게 복종하지 않고 십자가의 원수로 살지 말고 날마다 우리 예수들에게 복종하고 예수님에게 복종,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그러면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네. 예수 그렇게 복종을 하면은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우리 예수들에게 복종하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에게 복종하며 살아요. 예수님에게 복종하고 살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예수 본받고 닮아가고 그 육신의 장막을 벗어서 버리고 예수님처럼 부활해야 한다. 우리 예수님처럼 부활해 구원의 완성이 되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고, 믿지 않는 자들 심판의 부활 하잖아요. 심판의 부활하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야. 내가 아파 보니까 정말 이 아픈 것을 너무 못 견디겠어요. 통증. 아, 이 통증이 너무 아파. 그럼 너무 못 견디는 거야. 내가 이 통증 주사를 막 죽이려고 통증 주사를 놨어. 아이고, 그걸 못 견뎌, 못 견뎌. 못 견뎌. 견디기가 힘들어. 이 지옥에는 이게 아프고, 지옥에는 아프고, 목마르서 고통스럽죠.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러나 그것이 일, 이 년 끝나는 것도 아니고 몇십 년 끝나는 것도 아니고 몇백 년, 몇천 년, 몇만 년, 몇억 년 끝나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고통받는 거예요. 지옥의 고통. 지옥의 고통을 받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부활도 생명의 부활이고 심판의 부활이 있어요. 심판의 부활은 부활해서 지옥 가는 게 심판의 부활이고, 생명의 부활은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게 생명의 부활이요. 그러면 우리는 심판의 부활을 할 수 있도록 살지를 말아야 해요. 심판의 부활, 십자가의 원수요, 하나님의 원수요. 심판의 부활을 할 수 있도록 살았기 때문에 심판의 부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 복종해서 본받고 살아야 예수님처럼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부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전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도와주셔 성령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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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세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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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심판의 부활할수록 살지 않게 해주시고 생명의 부활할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고.